수험생활뿐 아니라 인생까지 내가 설계한 방향대로 흘러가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상위 영 점 영육 퍼센트 안에 드는 성적으로 최상위 약대의 장학생으로 입학했고 공부의 틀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디서도 못 들어본 신선한 관점으로 설명드릴게요. 엉망인 수험생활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꿀팁이에요. 설명 다음에 구체적인 예시까지 넣어둬서 영상만 다 보면 바로 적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 알려드릴 건 마찰력 조절하기 라는 방법이에요. 아, 마찰력? 말이 너무 어려운데? 영상 끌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 먼저 마찰력이 뭔지 십 초 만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 물체와 이 물체가 접촉해 있어요. 이 상황에서 움직임이 발생하려고 할 때 그 움직임을 방해하려는 힘, 이걸 마찰력이라고 해요. 이제 마찰력은 알겠고 이 문장을 한번 볼까요? 인간은 생각보다 환경에 매우 영향을 많이 받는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을 받아들여야 뒤의 내용을 매끄럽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아무리 난 영향 안 받는데? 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마찰력 조절을 해주셔야 하는 이유도 뒤에 말씀드릴게요. 다시 돌아와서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엄청나게 많이 받기 때문에 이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기 위해 많은 시간과 돈을 쓰면서 살아요. 독서실을 예로 들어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집에 책상과 의자가 없기 때문에 독서실을 등록하나요? 그건 아니죠. 그럼 집에서 이동 시간도 아끼고 돈도 아끼면서 공부하면 될 텐데 왜 굳이 독서실에 가는 걸까요? 집에는 보통 내가 공부하기에 방해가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것들의 영향을 적게 받기 위해 굳이 돈 내고 시간 써가면서 독서실에 가는 겁니다. 이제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것은 알았어요. 마찰력 조절하기에 대해 한 단계씩 설명할 테니 제 말 잘 이해하면서 따라오세요. 먼저 우린 수험생이니까 우리가 하는 행동들은 합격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해야겠죠? 그렇다면 내 수험생활에서 어떤 행동을 할 때 생기는 마찰력은 두 종류로 구분하시면 좋아요. 첫 번째는 합격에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을 할 때 생기는 마찰력. 두 번째는 합격에 도움이 되는 행동을 할 때 생기는 마찰력. 우리는 수험 기간 동안 무수히 많은 의사결정의 순간에 놓일 거예요. 지금 알람이 울렸는데 일어날까 말까? 친구 연락이 왔는데 받을까 말까? 오늘 공부 안 되는데 그냥 놀까 말까? 아, 시간 아까운데 이 영상 계속 볼까 말까? 그리고 합격에 도움이 되는 의사결정을 많이 할수록 나의 합격 확률은 높아지겠죠? 그런데 이건 단순히 난 도움되는 행동을 많이 할 거야, 도움 안 되는 행동은 조금 할 거야, 이렇게 다짐을 하는 정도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어떤 행동을 더 하기 위한 또는 덜 하기 위한 장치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말이 너무 길어서 이제부터 편의상 합격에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을 할 때 생기는 마찰력을 나쁜 일 할 때의 마찰력, 나마라고 부를게요. 그리고 합격에 도움이 되는 행동을 할 때 생기는 마찰력을 착한 일 할 때의 마찰력, 착마라고 부를게요. 우리는 이제 나마는 가능한 한 크도록, 착마는 가능한 한 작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이를 위해 우리가 만들어줄 장치는 네 종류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먼저 나마를 볼까요? 나마는 크게 하거나 작아지지 않게 해줘야 합니다. 첫 번째, 나마를 크게 하기. 내가 합격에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을 쉽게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줘야 해요. 두 번째, 나마를 작아지지 않게 하기. 내가 합격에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을 할 때 내가 이 일을 더 쉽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을 없애줘야 돼요.
반대로 창마는 작게 하거나 커지지 않게 해줘야겠죠. 그래서 세 번째, 창마를 작게 하기. 내가 합격에 도움이 되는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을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 창마를 커지지 않게 하기. 내가 합격에 도움이 되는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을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을 없애주는 거예요. 요약하면 도움 안 되는 행동은 조금 하고 도움 되는 행동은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라는 겁니다. 앞에 네 가지 장치를 아직 이해하지 못하셨어도 괜찮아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예시를 보면 확실하게 이해하고 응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수험생활에서 볼 수 있는 예시로 이것들을 활용해 볼게요. 먼저 나쁜 일을 볼게요. 컴퓨터 게임을 많이 한다. 집 컴퓨터에 게임을 삭제할 수 있겠죠. 다시 다운받으려고 하면 삼십 분, 한 시간 이렇게 걸리고 귀찮으니까 마찰력이 커질 거예요. 이게 약하다면 집 컴퓨터를 없앨 수도 있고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유료 컴퓨터 잠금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겠네요. 친구들과 자꾸 놀게 된다. 남아를 크게 해볼게요. 주 이 회 이상 만나면 벌금을 내기로 하거나 잘 얘기한 후 합격할 때까지 연락을 끊어보세요. 남아를 작아지지 않게도 해볼게요. 같이 있고 얼굴 보니까 놀고 싶어지는 것도 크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친구와 같이 공부하지 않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집에서 공부하다 자꾸 침대에 눕는다. 침대에 못 눕게 식탁 의자, 선풍기 이런 거 올려놓으면 치우기 귀찮은 게 마찰력이 되어서 덜 눕게 되겠죠. 남아를 작아지지 않게 해볼까요? 눈에 침대가 보이니까 괜히 눕고 싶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침대가 보이지 않는 장소에 가서 공부하는 방법도 있어요. 다른 방이 될 수도 있고 집 밖이 될 수도 있겠죠. 이번엔 착한 일을 볼까요? 아침에 계획 세우고 시작하기. 저녁에 공부 끝내고 책상에 다음날 계획표에 작성할 부분을 펼쳐놓고 집에 가면 계획 세우는 것을 까먹지도 않으면서 마찰력이 조금 작아지겠죠. 정해진 시각에 공부 시작하기. 정해진 시각에 공부를 못 시작하면 벌금을 내게 하는 방법이 있겠네요. 누군가 약속을 해서 그 사람에게 벌금을 내는 행위도 괜찮고 그냥 혼자 돼지저금통에 넣는 행위도 좋아요. 공부 지속하기. 이건 주제가 너무 넓으니까 목 통증이 문제라고 해볼게요. 목 통증 때문에 공부를 지속할 때 마찰력이 커졌죠. 높이 조절 기능이 있는 독서대를 사서 목 통증을 줄이면 창마가 커지지 않을 거예요. 예시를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이런 장치들이 거창한 게 아닙니다. 굉장히 간단한 것도 많아요. 그런데 이 간단함이 쌓이고 쌓여서 여러분의 합격 확률을 엄청나게 높여줄 거예요. 그리고 하나의 일마다 반드시 두 종류의 마찰력 조절 장치가 다 있을 필요는 없어요. 여러 개의 장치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하나밖에 안 떠오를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저는 분석해서 이해시켜드리기 위해 장치를 네 종류로 나눴지만 네 종류의 장치 모두 궁극적인 목표인 합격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서로 겹치기도 할 겁니다. 직접 이 개념을 활용할 때 네 종류로 명확하게 구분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걸 듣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의지와 정신력을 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앞에 얘기를 잘 받아들이신 분들은 이 질문에 바로 답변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이어트 의지가 강한 사람도 옆에 산해진미가 있으면 다이어트하기 힘들어요. 어떻게 어떻게 참아서 먹지 않을 수는 있겠죠. 근데 산해진미를 옆에 두고 식단 조절하는 것보다 없는 게 더 식단 조절하기 쉽잖아요. 방해 요인을 접하기 쉬운 환경 안에 있으면 그것들 때문에 우리의 집중력은 계속 데미지를 받는 거예요. 게임에서 독 데미지 입은 것처럼. 이렇게 미리 마찰력을 다 조절해두면 방해 요인들을 머릿속에서 물리치느라 정신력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 더 집중력 있는 공부를 할 수 있겠죠. 정리하겠습니다. 인간은 환경의 영향을 매우 많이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합격에 도움이 안 되는 행동은 덜 하고 도움이 되는 행동은 많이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어떤 행동에 대한 마찰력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서 그것들을 수험생활에 자연스럽게 녹이면 합격 확률을 엄청나게 올릴 수 있다. 여러분도 몇 가지는 자연스럽게 활용하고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정확한 관점을 가지고 있으면 수험생활뿐 아니라 인생까지 내가 설계한 방향대로 흘러가게 만들 수 있어요. 서로 좋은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게 생각나는 마찰력 조절 장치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까지는 안 바랄게요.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